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손성훈입니다. 정신적 충격이 큰 사건을 경험한 후에 나타나는 불안장애를 스트레스 장애라고 합니다. 뇌에 존재하는 편도체와 해마는 불안과 공포, 감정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편도체가 흥분하게 되는데요. 이때 코티졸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됩니다. 해마는 기억을 형성하는 기능을 담당하는데 과도한 코티졸은 해마를 손상시킵니다. 해마가 손상되면 단기 기억력 저하와 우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불쾌한 감각기억만 부분적으로 기억되고 재생되어 불안을 야기합니다. 불안은 교감신경계를 흥분시켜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면과 어지러움을 야기합니다. 또한 가슴 통증과 소화불량이나 근육통 혹은 혈압 상승과 같은 신체적 증상을 야기합니다. 결국 스트레스 장애의 근본적인 원인은 편도체와 해마가 스트레스를 조절하지 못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한의원에서는 원인과 심한 정도, 예후 등을 판별하기 위해 체질검사와 심리검사, 평가척도검사와 뇌기능검사, 신경인지기능검사와 스트레스검사, 체성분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기간이 결정됩니다. 가까운 한의원에 방문하셔서 진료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